우리 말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세 절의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님 그러하나이다.
이르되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오늘도 기도와 또 말씀이 있는 자리에 나오신 우리 은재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먼저 갈릴리로 가라 말씀하시고 거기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제자들을 찾아가시던 그런 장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수많은 제자들을 세우셨지만 그 중에 특별히 기도하시고 열두 명의 사도들을 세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후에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계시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을 텐데 그때에도 여전히 살아있는 하나님을 먼저 가장 앞에서 찬양할 사람들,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그 천국 복음을 사명으로 삼고 전파할 사람들을 세우기 위하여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사명은 마음속에 조금도 담아두지 못했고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죽음과 부활을 미리 말씀하여 주셨는데 단 한 명의 제자도 그 사실을 귀담아 들었고 마음에 기억하고 있었던 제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삼 년의 시간들을 굉장히 빠르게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증거로 그들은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보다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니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원래 우리가 하던 것이나 잘 찾아가서 해보자. 엠마오로 가던 두 명의 제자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고요. 또 오늘 베드로를 포함한 일곱 명의 제자들은 디베랴 호수에서 잡히지도 아니하는 물고기를 열심히 잡느라 고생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날이 저물 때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그들에게 저쪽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러자 거기에서 많은 물고기가 잡힙니다. 제자들과 함께 잡은 물고기를 다 먹고 나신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대답하죠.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나를 사랑하냐는 예수님의 질문, 네, 사랑합니다 라는 베드로의 대답, 이상할 것이 없는 질문과 이상할 것이 없는 대답입니다. 그런데 조금 눈여겨봐야 할 것은 이 똑같은 질문과 똑같은 대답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예수님은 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다른 대답이 나올 수 없는 똑같은 질문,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분명하게 답이 정해져 있는 그 질문을 왜 세 번이나 예수님은 던지신 걸까요? 이러한 질문에는 다양한 대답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도 베드로의 대답을 통해서 확신을 얻기 원하셨고, 베드로도 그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더 확인하기 위해서라는 대답이 있습니다. 괜찮은 대답이죠. 우리는 종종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물어보며 그 대답을 반복해서 들어보며 그 의중을 분명하게 확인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흔히 사용하시던 방법이냐 하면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예수님은 똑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물어보시기보다는 그 상황, 그 찰나의 순간 그 사람이 보이는 믿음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그 사람의 진실된 마음과 믿음을 확인하실 수 있었던 분이십니다. 열 명의 환자 중에 유일하게 단 한 명의 나병 환자 중에 한 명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감사의 인사를 전했을 때 예수님은 그 모습에서 그의 믿음을 확인하십니다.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 위해서 손을 뻗고 잠깐 스쳐가며 예수님을 통하여 치유를 얻었던 혈루증 걸렸던 여인, 그 여인의 믿음도 단 한 차례 아주 짧은 순간 그녀의 행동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발을 자신의 머리로 씻었던 그 죄 많은 여인의 그 마음과 믿음도 예수님은 그것을 재차 확인하기 위해 반복하면서 너가 지금 이러한 행동을 한 이유는, 너가 머리로 나의 발을 씻은 이유, 너가 용기 있게 손을 뻗었던 그 모든 이유가 너의 마음속에 믿음이 있는 것이 분명하냐? 분명하냐? 물어보지 아니하셨다는 겁니다. 단 한 번 아주 짧은 순간에 그들이 보인 행동과 모습과 그 믿음 안에서 예수님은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들의 믿음을 확인하셨습니다. 또 이러한 질문에 신학적 대답도 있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이용한 대답인데요. 예수님은 폭넓은 차원의 아가파오라는 단어를 사용하여서 물어보셨는데 베드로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인간의 감정, 필레오로 반복해서 대답을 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다가 다른 방식으로 이 말씀이 조금 저에게 와서 그 마음을 함께 오늘 성도님들과 나눠보려 합니다. 돌아가신 줄만 알았던 예수님. 아니, 그냥 착각한 게 아닙니다. 분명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베드로의 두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분명히 돌아가셨던 그 예수님께서 갑자기 내 앞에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을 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가장 처음 만났을 때가 떠올랐을까요? 아니면 삼 년간 예수님과 울고 웃었던 그 나날들이 하나하나 떠올랐을까요? 저라면은 가장 추하고 부끄러웠던 모습, 예수님이 정말 죽으실지 몰랐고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실 것을 몰랐기 때문에 그저 내 앞길 챙기느라 바빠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부끄러운 모습이 예수님 앞에 떠올랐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어땠습니까? 예수님, 다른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날지라도 저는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했던 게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정작 자신이 예수님과 함께 잡힐 것 같은, 확실히 잡힌 것도 아닙니다. 잡힐지도 모른다라는 그 불안함이 생기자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던 그 자신의 연약하고 부족하고 추한 모습이 다시 만난 예수님의 얼굴을 보면서 떠올랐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도 좋은 사람이 아니지만 과거에 참 부끄러웠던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한 일곱, 여덟 명 반에서 친한 무리가 있었습니다. 쉬는 시간마다 십 분 동안 다 같이 모여서 웃고 떠들었고요. 점심시간이면 다 같이 급식을 먹으러 이동을 했고요. 그리고 토요일이면 다 같이 아침 일찍 조조로 영화도 보고 놀이공원도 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정말 별거 아닌, 어떤 이유였는지 생각도 안 나는 아주 사소한 일 하나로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게 됐습니다. 근데 이 떨어져 나가는 과정이 나머지 친구들이 정말 치사하게, 저를 포함한 친구들이 정말 치사하게 이 친구를 내보냈습니다. 쉬는 시간에 늘 같이 어울리던 친구들이 그 친구만 빼놓고 모였고요. 밥도 그 친구만 빼고 먹었습니다. 당시에는 걔가 잘못한 거니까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야 라고 스스로를 이렇게 합리화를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부끄럽고 추할 만큼의 행동들을 그 친구에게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혼자 몇 번 밥을 먹다가 그 친구는 그게 너무도 서러웠는지 새로 어울릴 친구들을 그룹을 찾아서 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 대 초반에 길을 가다가 그 친구를 정말 우연히 만났습니다. 딱 만났는데 아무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고등학교 때는 너무도 아무렇지 않게 그 친구에게 그런 행동을 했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그것이 얼마나 나쁜 행동이고 부끄러운 행동이라는 것을 깨달은 다음 그 친구를 딱 만났는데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친구를, 그 친구의 얼굴을 보면서 그 친구의 예전 모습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그 친구의 얼굴을 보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따돌리고 배제했던 그 추했던 제 모습이 떠올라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베드로가 그렇지 않았을까요? 잘못이 너무도 또렷이 남아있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 앞에서 늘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르겠습니다 자랑만 하고 장담만 하던 베드로가 막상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 도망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 그때 다시 예수님을 만났던 베드로는 아마 예수님을 똑바로 쳐다볼 용기가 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과거의 우리의 모습을 지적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음행 중에 잡혔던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너희 중에 돌이 있는 자, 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 돌을 들어 저 여인을 쳐라. 아무도 칠 수 없었죠. 다 죄가 있었습니다. 들었던 돌을 다 내려놓고 모두가 떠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그러게 왜 잘못을 했느냐? 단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니 가라. 그리고 가서 다시는 이러한 죄를 저지르지 말라. 예수님은 과거의 죄를 문제 삼으시는 분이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방향을 제시해 주시는 분입니다. 베드로는 분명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다시 쳐다볼 수 없을 만큼의 부끄러운 죄를 저질렀지만 예수님은 과거의 베드로의 죄를 결코 문제 삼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오셔서 베드로야, 내가 다른 나머지 열한 명 제자들은 몰라도 너가 그럴 줄은 정말 몰랐다 말씀하지 않, 않으셨을 겁니다.
그 추하고 흉악했던 베드로의 그 행동조차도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이미 분명히 용서된 것이 확실합니다. 예수님은 용서하셨으나 베드로는 어땠을까요? 아무리 예수님이 베드로를 용서하셨다 한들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죄의식이라는 것이, 죄책감이라는 것이 마음속에 분명히 남아 있었을 겁니다. 죄라는 것이 있는가 하면 죄책감, 죄의식이라는 것이 있죠. 이 두 개는 같이 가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는 정말 작은 죄를 짓고도 평생 동안 그것을 후회하고 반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사람을 죽여놓고도 이것이 죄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당당한 사람들도 있기 마련이죠. 그런데 죄가 크던 작던 이 죄의식이라는 것이 내 마음속에, 죄책감이라는 것이 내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나를 용서했다 해도 나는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나를 용서했다 한들 나는 평생을 죄인처럼 살아가게, 살아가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고일 때 그 친구를 만났을 때로 돌아가면 <clears throat> 그 친구를 만나고 나서 저는 정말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아무렇지 않게 저에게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그 친구가 묻는 질문에만 대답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뭔가 대화를 주도적으로 이끈다던가 잘 지냈냐라는 그 말 한마디가 저는 끝까지 안 나왔습니다. 그렇게 어색하게 보내다가 마지막에 가서 용기를 내서 그 친구의 전화번호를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정말 많이 고민하고 어떻게 말해야 되나 고민한 후에 고일 때 이야기를 꺼내고 제가 용서를 빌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친구는 야, 어렸을 때 그런 거 가지고 뭘 그래. 야, 난 용서해야 할 일인지도 모르겠다. 넌 다 잊어버렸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후로도 군대 가기 전까지 이렇게 꾸준히 서로 연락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마음은, 베드로를 바라보시던 예수님의 마음은 이렇지 않으셨을까요? 나는 분명히 베드로를 용서했는데, 나는 과거에 베드로가 그런 것을 조금도 문제 삼을 생각이 없는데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마음속에 죄의식을 갖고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의 모습마저도 사랑스러웠던 예수님은 어떻게든 그 죄의식을 지워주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세 번의 대답을 들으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저는 이 세 번의 물음과 세 번의 대답이 마음속에 이렇게 들립니다.
베드로야, 너가 과거에 나를 세 번이나 부인했던 것을 아직도 마음 쓰고 있느냐? 내가 이미 너를 용서하였음에도 너는 그 죄에서 여전히 벗어나고 있지 못하느냐? 그렇다면 넌 지금 다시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한다 고백했다. 이전의 세 번의 부인은 지금 세 번의 고백으로 깨끗하게 씻겨졌다. 벌써 이전에 너는 나에게 용서받았으나 아직도 갖고 있던 너의 죄책감, 죄의식은 지금 세 번의 고백으로 완전하게 사라졌다. 베드로야, 너는 이 시간 진정으로 용서받았다. 어쩌면 이러한 해석은 감정적인 해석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이 해석에 근거를 갖고 있습니다. 어떤 근거냐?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조금의 변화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 번의 질문과 세 번의 고백을 통하여 베드로가 완전히 변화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후에 베드로의 삶이 어떻습니까? 그 이전에는 예수님과 함께했다라는 사실을 혹시 잡힐까 봐 숨겼는데 그 후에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다닙니다. 또한 이러한 해석은 오늘날 죄에 여전히 얽매여 있는 우리에게도 같은 소망을 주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의 부족한 삶과 모습, 행동, 우리의 부족한 믿음은 예수님 앞에 보여드리기에 너무도 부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느 누가 예수님 앞에 당당하게 과거의 죄, 죄 하나 예수님께 고백하지 않으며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연약합니다. 우리는 모두 부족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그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다면 우리는 교회에 나올 때마다 그저 눈물로, 그저 예수님 죄송합니다의 고백밖에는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용서란 것이 그렇죠. 내가 죄를 짓고 내가 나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면 내가 죄를 범한 그 대상이 나를 용서해 줘야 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나를 향한 큰 사랑을 가진 이에게는, 그 사랑이 내가 생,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사랑을 나에게 갖고 있는 이에게는 내가 그 죄를 깨닫고 용서하기도 전에 이미 나는 그에게 용서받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부모는 자녀의 잘못을 알아도, 자녀가 용서를 구하지 않아도 이미 자녀를 용서하는 것을 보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자녀를 향한 사랑이 한없이 크기 때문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지금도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항준아, 너는 사춘기 때도 사고 한 번 안 치고 엄마 속 한 번 안 썩인 아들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근데 제가 저를 알거든요. 사춘기 때 어머니 속 정말 많이 썩여드렸습니다. 뭐 큰 사고는 안 쳤어도 어머니 말씀 잘 안 들었고요. 어머니께 상처되는 말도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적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고 제대로 된 사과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제가 잘못을 깨닫기도 전에, 제가 그 잘못을 다시 하나하나 기억하며 용서를 구하기도 전에 이미 저를 용서하셨습니다. 왜 그것이 가능하십니까? 어떻게 그러한 일이 가능합니까? 어머니를 향한 저의 사랑보다 저를 향한 어머니의 사랑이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사랑한다 해봐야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지었던 죄를 하나하나 다 깨닫고 고백하기 이전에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먼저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과거가 혹시 여전히 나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그러한 분이 계시다면, 여전히 교회에 나올 때, 예수님 앞에 나올 때 내 죄가 여전히 떠오르고 여전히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자로 내가 느껴진다면 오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예수님께서 질문하시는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그 질문에 반복해서 진심을 담아 고백해 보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나는 분명히 용서받았다는 확신이 들어서고 이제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으로 내 안이 가득 찰 때까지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반복해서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은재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은 예수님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신 게 아닙니다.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과거에 얼마나 죄인이었는지 내가 깨닫고 있지 못한 그 죄까지 또 하나하나 다 세신 바 되십니다. 그러나 그 모든 죄를 세신 이유는 우리를 정죄하고 판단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모든 죄를 세신 이유는 단 하나의 죄도 남기지 아니하고 용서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 그리고 십자가 가운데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모든 사실이 무엇을 말합니까? 나의 지은 모든 죄들을 예수님께서 용서하시고 지금 이 순간 예수님께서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이냐? 과거의 죄를 다시 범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을 반복하여 고백하는 삶. 그리하여 제자로서의 사명을 기억하고 천국 복음을 베드로처럼 마지막 그 날까지 전하는 삶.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향해 사랑의 고백을 촉구하시는 그 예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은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찬양하시고 우리